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조금 가성비 있는 에스유브이, 거기에서도 관리하기 좀 편리하게 현대기아차 특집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바로 준비한 차량은 현대의 투싼 아이엑스 차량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가격은 육백만 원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거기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투싼 아이엑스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모델을 찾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의 추가적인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즘에 지방으로 정말 비대면 탁송 거래가 굉장히 많아요. 그냥 차량 영상도 보지만은 그 영상 말고도 그냥 문의 연락으로도 많이 주셔서 비대면 탁송을 많이 보내고 있어요. 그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해서 더욱더 좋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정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가성비 있는 차량, 저렴한 차량으로 많이 선보일 예정이니까 저희 채널 많이 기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차량 준비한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투싼 아이엑스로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십이 년식에 이천십삼 년형 주행거리 구만 구천 킬로미터를 탄 현대 투싼 아이엑스 어, 이륜 엑스 이십 스페셜 팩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어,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좀 적당하게, 좀 적당한 것보다는 조금 더 적게 탔기 때문에 소모품료는 그래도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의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뭐 은색이라서 조금 아쉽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은색처럼 관리하기 편한 차량은 솔직히 없어요. 그래서 외부에 주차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이점이 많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헤드라이트도 괜찮고 본네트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다만 아쉬운 점이 지금 여기가 외부 주차장이다 보니까 실외가 조금 지저분한 거 외에는 특별한 사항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장면 전체적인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휠 컨디션 너무 좋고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도 어디 깨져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연비도 보시면은 공인연비가 지금 십오 점 육 킬로미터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고속주행 좀 많으신 분들, 장거리 운행 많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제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뒤에도 휠 컨디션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 대로등도 한번 보시면요, 뒷 대로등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옵션은 엑스 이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시면요, 트렁크 공간은 딱 이렇습니다. 자, 컴팩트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제 뭐 실내 공간도 그렇고요, 적재 공간도 아주 적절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공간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짐을 그렇게 크게 많이 실었던 차량이 전혀 아니었어요. 그래서 트렁크 적재함 공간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실내 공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요, 이 열 실내는 딱 이렇습니다. 시트가 정말 깨끗해요.
안에 실내가 이 정도일까라고 싶을 정도로 실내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위쪽도 보시면 이렇게 듀얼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물론 이런 선 가드는 수동입니다. 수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열고, 열고 닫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관리 상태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선 가드가 어디 막 울어서 축 처져 있는 그런 느낌도 전혀 없고요. 관리는 정말 잘 되어 있는 투싼 아이엑스입니다. 이제 앞열 옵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요. 앞열 옵션은 전동 사이드미러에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시트도 한번 보시면 운전석 시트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전체적인 상태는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밀림이라, 밀림 방지라든지 핸들 열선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으로 시동을 먼저 한번 걸면 시동은 한 번에 잘 걸려요. 시동 정말 한 번에 잘 걸리고, 계기판 상태 현 주행거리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상태는 너무 게, 괜찮아요. 핸들도 어디 까져 있는 부분 전혀 없고, 대신에 조금 아쉬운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지금 밝아서 좀 잘 안 보이거든요. 후방 카메라 지금 잘 나오는 모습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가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사제로 카플레이어까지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핸드폰 연동하셔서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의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썬루프 보시면은 썬루프는 딱 이렇습니다. 열었을 때 개방감 한번 보시면 개방감 너무 좋아요. 열리고 닫히는데 이상 없이 열리고 닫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확실히 파노라마 썬루프다 보니까 창 크기 자체가 그냥 일반 파노라마보다는 확실히 더 넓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키는 이렇게 두 벌이 들어가 있고요. 미션 튕기는 부분도 전혀 없고 엔진 미션 상태 너무 괜찮은 차량, 투싼 아이엑스 차량을 지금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투싼 아이엑스 차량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어, 옵션으로는 뭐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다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조금 아쉽게 룸미러로 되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편의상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파노라마 썬루프, 가장 중요한 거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로 관리가 잘 된 차량, 투싼 아이엑스 차량 육백구십만 원의 수수료 없이 만나보셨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 많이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